어서와 고생 많았어 다녀왔어요 덕분에 무사히요 저수지가 만들어준 코트 훌륭했어요 오정미씨와 퍼펜마스터의 연결을 끊을 뿐만 아니라 역으로 퍼펜마스터를 조종까지 할수 있다니 기계씨도 거기까진 예상하지 못하더군요 보기 좋게 허를 찌를 수 있었어요 그, 그래 도움이 됐다면 다행이네 다만 그래서 걱정이에요 이걸로 기계씨가 저수지에게 더 집착할 것 같아서요. 어? 해치우고 온거 아니었어? 해치웠죠. 기계씨의 스페어 바디 중 하나를요. 몸을 여러 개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고장나면 바로 교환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뭐야, 그거 완전 사기 아니야? 그런 녀석을 어떻게 쓰러뜨리라고! 미안해요. 제가 좀 더... 확실하게 처리했어야 하는데. 네가 왜 사과를 해? 그냥 날 지켜주려고 싸운 것뿐인데. 또 덤비면 박살을 내주면 돼. 그때는 나도 한몫 거들테니까. 그래요. 믿음직하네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응. 맡겨만 줘. 부산까지 와서 저기 이야기는 다 끝났어요, 우장미 씨. 한석봉 씨도 같이 오셨군요. 두분 화해는 잘 하셨어요? 친구끼리 싸우셨잖아요. 싸우기는요. 그런 적 없었어요. 맞아요. 싸운 적 없어요. 제가 일방적으로 잘못한 거니까. 아, 아니야. 나도 눈치 없이 굴었는 걸미안했어또또 또 사과한다. 넌 잘못한 거 없으니까 그만 사과하래도. <laughs> 다시 사이 좋은 친구가 됐네요. 자수지, 우리도 보여주죠. 두 분께 지지 않는 우정 파워를요. 아, 한동안 잠잠하더니 또 이러네. 그건 그렇고 너희들 무슨 일이야? 할 얘기가 있어서 온거 아니야? 어? 어? 그게 그러니까 고마웠다고 코트 만들어줘서. 덕분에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었어. 도움만 받는 게 아니라 도움을 줄 수도 있었고. 오, 마음에 드는 소리 하는데 너도 좋은 심부름꾼이 되겠는걸? 근데 고맙다면서 말로만 넘어가려는 거 아니지? 나중에 제대로 갚아. 장부에 다 달아둘 거야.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갚을 테니까. 그러고 도망치려고? 전화번호 불러. 안 도망치거든? 너나 전화번호 불러 <laughs> 두 사람 다 솔직하지 못하네요 <laughs> 네 그래도 분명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 몸조심하세요 한번 클로저네 야야 누구들여 있었나? 한참 찾았다 아이가 아픈 사람 돌아다니게 만들긴 하고 안 그래도 지금 막 찾아가려던 참이었어요. 기계씨한테 당한 건좀 어떠세요? 아프기는. 그냥 엄살 좀 부려본 기다. 이장미속이에몸 하나는 튼튼한 게 저랑이나. 게... 얍! 아! 이, 이, 이 가슴나가또 찌르네, 또! 여전히 아픈 거 맞네요. 더 누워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게 그럴 수도 없게 된 기라. 네 가고 나면 난포동은 내가 지키야 하니까 네? 그게 무슨 임시 지부장이 부르더라 니랑 저수지랑 부탁 센텀시티로 넘어오라고 자세한 건 여기 계신 캐롤쌤이 말해줄게다 와 진짜 진짜 바빠 죽겠네 아, 어, 이제 좀 한숨을 돌리셨을 텐데 죄송해요 그래도 에너벨이 물러났을 때 움직여야 할것 같아서요 아시다시피 에너벨은 여러분을 노리고 있어요. 특히 저수지 씨는 기계왕과 관련된 능력을 보여주셨으니 표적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졌죠. 그래서 여러분을 좀더 안전한 방위선 안쪽으로 보내드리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 방위선 안쪽이라는 곳이 임시 지부장님이 계신 센텀시티란 건가요? 네. 첨단 의료연구시설의 메카라 불리는 곳이에요. 저수지 씨의 인공심장도 거기서 이식했죠. 어? 혹시 우리 신부름꾼들 시공지 팀도 거기에 있는 거야? 지금은 감청에 우려가 있어서 말씀드릴 수 없어요. 센텀시티에 가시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테니 그때까지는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알겠어요. 그럼 언제 출발하면 될까요? 지금 바로요. 실력 있는 운송업자분을 불러뒀어요. 아, 너, 너무 갑작스러운데... 아, 물론 가기야 갈 생각이었지만 아, 우정미랑 한석봉은 어떡할 거야? 너희 친구인 클로저들도 센텀 시티에 있는 거 아니야? 우린 여기에 남으려고 가봤자 도움도 안될 거고. 대체 우리는 자원봉사를 하러 온 거야. 여기에 다친 사람들을 두고 가면 걔들을 무슨 낯으로 보겠어? 음. 그래서 같이 구호 활동을 하기로 했어. 캐롤리 엘 씨도 남아서 도와주기로 하셨고. 그러니 우리 대신 새... 새하... 검은양 팀에게 안부 전해줘 알았어 원래는 보수를 받아야 하지만 그 정도는 무료로 해줄게 장미숙씨 정말 혼자 지킬 수 있겠어요? 아직 부상도 낫지 않았는데 뭐고? 그리 걱정되나? 당연하죠 친구니까요 야가 또훅 들어오네 깜빡이라도 좀 키고 들어오든가 근데 뭐 나쁜 기분은 아니네 걱정해 줘서 고맙다. 그래도 걱정 마라. 거기가 신서울만 짐먼 것도 아니고 여기는 특경대도 있고 성훈이 경정님도 있으니까 안심하고 가도 된 아, 알겠어요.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야 보내 놓고 후회하지 마세요. 나중에 지원 요청해도 모른 척할 거예요. 아이고 뭐 알았다. 알았으니 얼른 가 봐라. 네. 두분 조심해서 가세요. 그곳에서 유정은이를, 저희 신서울지부의 임시 지부장님을 잘 부탁드릴게요. 산나무 산이라더니, 또 난리가 나겠네 수는 넉넉히... 그런가? 당신이었군요. 유니온의 집행자. 소문으론 들었어요. 위법 이상능력자를 처리하는 클로저가 있다고요. 별명이... 악마라면서요? 독화설로 고통스럽게 죽인다고 해서... 그래서 굉장히 무섭게 생긴 아저씨일 줄 알았는데... 설마... 이렇게 예쁜 아가씨일 줄은 몰랐네요. 저는 이제 죽는 거겠죠. 저항해봤자 소용없다는 거 알아요. 그럴 바엔 고통받는 시간이라도 줄이는 게 낫죠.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동생이 있어요. 아직 어리지만 저보다 훨씬 야무진 아이죠. 그 아이한테 이 봉투를 좀 전해주세요 군생활하면서 모아둔 돈이에요 요즘 같은 시기에 이만큼 벌수 있는 데가 또 없죠 그래서 그 어린 녀석을 두고 온걸 부탁드려요 꼭 전해주세요 어차피 제가 죽으면 없어질 돈이에요 그러니 집행자님을 믿고 맡기겠어요 연희야 못난 오빠가 미안해보 부디 내용까지 일어나 에리야 눈좀 떠봐. 아, 더 자게 놔두고 싶은데 미안 슬슬 내려야 할것 같아. 아니에요 도착한 줄도 모르고 푹 자버렸네요. 여기가 센텀시티인가요 오는 동안 별일은 없었고요? 없었어 전혀 우리가 타고 온차 이거 완전 대단하더라. 안에 간이 위성력 억제기 그런 게 있어서 차원정들이 접근해 오질 못하더라고. 네? 운송업자의 차에 왜 그런 게. 그냥 운송업자가 아니니 그렇지 뭐 덕분에 너도 푹쉴수 있었고 좋았잖아. 그건 그렇지만 그러고 보니 그 운송업자 저수지와 아는 사이라고 했었죠. 응 처음에 봤을 땐 깜짝 놀랐다니까 설마 미수 업자가 운송업자였을 줄은. 놀란 건 나야 꼬마 vip라고 해서 누군가 했더니만. 어 그쪽에 클로저도 일어나 있었네 타자마자 잠들더니. 엄청 피곤했었나봐. 인사가 늦었어. 나는 방금 년. 돈 되는 거라면 뭐든 거래하는 밀수업자야. 보수는 넉넉히 가져왔어?